어르신들, 안녕하세요. 요즘 기운은 어떠시고 또 식사는 맛있게 잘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?
아무래도 지병이 있으시면 이거 먹어도 되나 저거 먹어도 되나 식사 하나하나가 여간 신경 쓰이는 게 아니시죠? 그래서 오늘 저희가 어르신들의 그런 식사 고민을 좀 덜어드리려고 꼭 필요한 정보만 쏙쏙 뽑아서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
자, 그럼 제일 먼저 우리 몸속에서 정말 중요한 일을 조용히 하고 있는 이 콩팥에 대한 이야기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?
콩팥은요, 꼭 우리 집에 있는 정수기 같아요. 별말 없이 우리 몸에 쌓인 노폐물을 싹 걸러서 깨끗하게 만들어주거든요. 평소에는 이게 얼마나 고마운지 잘 모르다가 기능이 좀 떨어지고 나면 그제서야 아이고, 이 콩팥이 정말 중요했구나 하고 느끼게 되는 거죠.
바로 그래서 그렇습니다. 콩팥 기능이 약해지면 이 노폐물들이 몸 밖으로 나가질 못하고 자꾸 쌓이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어떻게 드시는지가 우리 건강을 지키는데 정말 정말 중요해지는 겁니다.
자, 그럼 지금부터는요, 우리 어르신들께서 건강한 식사를 위해서 딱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 약속을 소개해 드릴게요. 어렵지 않아요. 정말 쉽습니다.
바로 하이디의 다섯 손가락이라는 건데요. 이 손 모양 그림 하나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. 여기에 건강한 식사를 위한 다섯 가지 원칙이 전부 다 담겨 있거든요. 어때요? 정말 기억하기 쉽겠죠?
자, 하나씩 짚어볼게요. 첫 번째는 너무 많지도 적지도 않게 알맞게 드시는 거고요. 두 번째는 한 가지만 드시지 말고 여러 음식을 골고루 섞어 드시는 겁니다. 세 번째는 우리 몸에 힘을 내게 하는 열량을 충분히 섭취하는 거고요. 네 번째는 이왕이면 식사를 다양하게 즐기는 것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다섯 번째, 바로 꾸준한 운동입니다. 이 다섯 가지는 다른 누구도 아닌 우리 어르신 스스로를 위한 소중한 건강 약속이니까요. 꼭 기억해 주세요.
많은 어르신들께서 이건 안 좋다던데 저건 피하라던데 하시면서 음식 드실 때 걱정부터 앞서시더라고요. 이제 그런 두려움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어떻게 하면 다시 음식과 친해져서 맛있게 식사를 즐길 수 있을지 그 방법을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이 말을 꼭 마음에 새겨주시면 좋겠어요. 우리 몸에 나쁜 음식은 결코 없습니다. 골고루 적당량을 섭취하면 식사가 바로 보약입니다. 맞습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. 무조건 음식을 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먹느냐를 잘 조절하는 게 핵심이라는 거죠.
자, 여기 식품 구성 자전거 그림 한번 보시겠어요? 자전거가 앞바퀴, 뒷바퀴 두 개가 다 있어야 싱싱 잘 굴러가잖아요. 그것처럼 우리 몸도 여러 가지 음식을 통해서 영양소를 골고루 받아야 건강하게 잘 움직일 수 있다는 걸 아주 쉽게 보여주는 그림이에요.
그중에서도 특히 단백질은요, 고기나 생선, 달걀, 콩 같은 데 많이 들어있는데 마치 집을 짓는 벽돌처럼 우리 근육이랑 몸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. 기운을 차리는데 아주 중요하겠죠?
그리고 열량이라는 건 우리 몸이 움직이고 살아가기 위해 꼭 필요한 기름, 즉 에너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에너지를 너무 적게 드시면 기운도 없고 애써 만든 소중한 근육이 스르륵 빠져버릴 수 있으니까요. 꼭 충분히 챙겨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.
우리 어르신들께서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것 중 하나죠. 과일이나 채소는 칼륨이 많아서 콩팥에 안 좋다던데 하는 이야기 때문에 드시기가 좀 꺼려지시죠. 그런데요, 사실 이 음식들에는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될 비타민이랑 섬유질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답니다.
그래서 가장 중요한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바로 무엇을 먹느냐보다 얼마나 먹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. 양만 잘 조절해서 드신다면 몸에 좋은 과일과 채소도 얼마든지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. 너무 겁내지 마세요.
예를 하나 들어볼까요? 우리가 매일 먹는 밥을 한번 보세요. 일반 밥에 비해서 단백질 함량을 확 낮춘 이런 저단백밥을 이용하시면요. 밥에서 단백질을 줄인 만큼 평소에 좋아하시는 고기 반찬이나 생선구이 같은 걸 조금 더 마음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죠. 아주 좋은 방법이죠?
그런데 솔직히 매일매일 이걸 혼자서 다 계산하고 관리하기는 참 어렵고 번거로우시죠. 걱정 마세요. 다행히도 이걸 아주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똑똑한 도우미가 있거든요.
바로 하이디라는 스마트폰 앱인데요. 아이고, 앱이라고 하니까 벌써부터 머리 아프시죠? 어렵게 생각하실 거 하나도 없어요. 그냥 콩팥 전문 의사 선생님들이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만들어준 개인 건강 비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.
그럼 이 똑똑한 건강 비서가 뭘 해주느냐? 어르신께서 오늘 드신 음식을 기록하면 단백질은 얼마나 드셨는지, 열량은 충분한지 알아서 척척 계산을 다 해줘요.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하고 맞춤 조언도 해주고요. 그뿐만 아니라 알기 쉬운 건강 정보도 보여주고 매일 식사일기 쓰는 것도 아주 간단하게 도와주니까 정말 든든하겠죠. 그런데 살다 보면 입맛이 뚝 떨어져서 식사 자체가 힘드실 때도 있으시잖아요. 그럴 때를 위한 방법도 물론 있습니다.
바로 이런 영양 보충 음료들인데요. 이건 콩팥 기능에 부담은 최대한 덜 주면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꽉 채울 수 있도록 특별히 만들어진 거예요. 밥을 제대로 챙겨 드시기 어려울 때 이런 음료의 도움을 받는 것도 아주 현명하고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
어르신들 꼭 기억해 주세요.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느끼는 즐거움은요, 우리 행복한 삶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.
오늘 제가 드린 말씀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바로 이거죠. 이 세상에 나쁜 음식은 없습니다. 어떤 음식이든 가장 중요한 것은 얼마나 드시는가 하는 점. 이거 하나만은 꼭 잊지 마세요.
오늘 저희가 정성껏 준비해서 설명해드린 내용이 존경하는 우리 어르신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오늘 들으신 내용이 좀 도움이 되셨나요? 앞으로도 이렇게 우리 어르신들 건강에 꼭 필요한 좋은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시려면 화면 아래에 구독이랑 좋아요를 한번 꾹 눌러주세요. 어르신들의 따뜻한 응원 하나하나가 저희가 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